안녕하십니까. KBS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 전국 체육대회가 이틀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안방에서 치러지는 대회에 우리 부산 선수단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에어로빅 힙합과 검도 등에서 값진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장성길 기자입니다.
에어로빅에 힙합의 리듬감을 접목한 에어로빅 힙합 종목. 일반부 삼 인조 부산 대표팀이 경쾌한 음악에 맞춰 박력 있는 몸짓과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합니다. 열렬한 응원을 보내는 부산 팬들 앞에서 당당하게 금메달을 거머쥐었습니다.
이번 체전 준비하면서 팀원들이 특히나 부상이 많았어서 좀 힘든 훈련이 됐었는데 그래도 대회는 무사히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
검도에서도 값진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오 인조 단체전에 나선 여자 대표팀은 충북과 광주를 잇따라 꺾으며 결승에 올랐고 파죽지세로 라이벌 경남마저 이기며 금빛 낭보를 전했습니다. 롤로 종목에 출전한 부산 대표팀도 오백 미터 종목 등에서 주전 선수들이 준결승에 안착하면서 메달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팀원들이랑 다 같이 이제 열심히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고요. 네, 오늘은 부산 서구청을 위해서, 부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잘 해보겠습니다.
역도에서는 부산 항공고 김하은 선수가 인상과 용상 합계 동메달을 따는 등 사격과 사이클 등에서도 메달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부산은 지금까지 금메달 이십여 개를 비롯해 칠십여 개의 메달을 획득하며 서울, 경기, 인천에 이어 종합 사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기 사흘차인 내일 부산 선수단은 합기도와 택견 등 격투기 종목을 비롯해 역도와 사격 등에서 금메달을 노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장성길입니다.
황령산 정상의 전망대 조성 사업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부산고등법원 제일 행정부는 황령산 사찰인 마하사가 부산시와 국토교통부 등을 상대로 제기한 실시 계획인가 무효 확인 항소심에서 일 심 원고 패소 판결을 뒤집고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전통사찰 보존진대도 토지 취득 과정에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동의가 없었다며 이는 법률 규정의 정면으로 반하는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라고 밝혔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하도급 업체에 대한 갑질 시정명령을 불이행한 부산 수완종합건설 법인과 대표를 검찰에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공정위는 해당 건설사가 이천이십일 년 부산 진구 근린생활시설 신축 공사를 하면서 하도급 대금 이천오백만 원과 지연이자 사백팔십만 원을 지급하지 않았고 즉시 지급하라는 시정명령도 이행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반쯤 부산시 해운대구 지하터널 공사 현장에서 사십 대 작업자가 오 점 사 미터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해당 작업자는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전기 점검을 하던 중 점검구 연결 덮개가 탈락하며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